은혜 갚은 두꺼비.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병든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어린 소녀가 있었어요. 소녀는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집안일도 열심히 하였지요. 아휴, 저 어린 게 손 마를 날이 없구먼. 어머니한테 하는 거 보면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마을 사람들은 누구나 소녀를 칭찬했어요. 어느 날 소녀가 부엌에서 어머니 저녁을 짓고 있는데 두꺼비 한 마리가 슬금슬금 다가왔어요. 너 배가 고프구나? 잠깐만, 내가 먹을 밥을 좀 덜어줄게. 두꺼비는 밥을 아주 맛있게 먹고 돌아가더니 그 다음 날부터 매일매일 나타났어요. 소녀는 두꺼비가 안쓰러운 마음에 자신의 밥을 계속 덜어주었어요. 두꺼비는 쑥쑥 자라서 몸집도 아주 커졌지요. 며칠 뒤 마을에 사는 무시무시한 괴물에게 제사를 지내는 날이 다가왔어요.
올해는 누구를 바쳐야 할지 돈이 문제겠소.
그 이야기를 들은 소녀는 마을 어른들께 말했어요. 제가 제물이 되겠어요. 그 대신에 저희 어머니를 잘 보살펴 주세요. 좋은 약도 지어드리고 따뜻한 식사도 꼭 챙겨주셔야 해요. 드디어 제삿날이 되었어요. 아침에 나타난 두꺼비에게 소녀는 말했지요. 두꺼봐, 이것이 내가 주는 마지막 밥일 거야. 어서 많이 먹으렴. 소녀는 두꺼비를 안고 슬피 울었어요. 소녀는 마을 어른들을 따라 제사 지내는 곳으로 갔어요. 두꺼비가 그 뒤를 따라왔지만 소녀는 알지 못했어요. 캄캄한 밤이 되자 발이 수십 개 달린 커다란 지네가 소녀에게 무섭게 달려들었어요. 그 순간 두꺼비가 소녀 앞을 가로막고 지네를 향해 독을 내뿜었어요. 두꺼비는 목숨을 걸고 지네와 밤새도록 싸웠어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았어요. 지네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쓰러진 소녀가 아침 햇살이 비치자 눈을 떴어요. 간신히 몸을 일으켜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커다란 지네가 쓰러져 있고 그 옆에 두꺼비도 함께 쓰러져 있었어요. 두꺼봐, 두꺼봐, 눈 좀 떠봐. 두꺼비는 끝내 숨을 쉬지 않았어요. 소녀는 두꺼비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소녀가 살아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소녀는 지난밤에 있었던 일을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참으로 어리석었구나. 이 지네에게 제물을 바쳐가며 제사를 지내다니.
마을 사람들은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꺼비를 묻어주었어요. 마을은 목숨 바쳐 싸운 두꺼비로 인해 평온을 되찾았어요. 소녀도 어머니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요.